그럼 루이, 혼자서도 착하게 지내리라 믿어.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다녀오세요. 뭐해? 1호 2호 빨리 사냥 준비해야지.
알겠습니다, 도련님.
누가 도련님이야? 왕자님으로 부르랬잖아. 왕자님!
예, 왕자님!
<laughs> 받아라, 마지막 일격! 어? 뭐야 저건? 박쥐 주제에 귀엽잖아. 좋아, 내가 잡아주지. 뭐야, 놓쳤잖아. 뭐야? 왜 이래? 1호 2호 나 좀 도와줘.
왕자님! 왕자님, 이제 괜찮을 것 같습니다요.
그럼 딴 데로 간 거야?
아닙니다. 아직 저쪽에 잘 있습니다.
응? 뭔데 저 괴물 같은 건?
저건 괴물이 아니다.
예?
뭐?
어? 응? 아니, 왜 장난감이 여기 있다니?
좀 더 공손히 대하지 못할까?
에? 뭡니까 이게?
미니카가 말한 겁니까?
방금 말한 게 너냐?
캡처카 아렌이니라.
캡처카 아렌?
그래, 너의 이름은?
진짜로 말을 하네?
굉장한 미니카입니다.
어허, 이름을 대라 하였거늘.
아, 예, 저는 1호입니다.
2호, 전 2호입니다.
우리의 임무는 바로 이 루이 왕자님을 편히 모시는 것입니다.
왕자님이라고? 그런 줄도 모르고 이런 실례를 범했습니다.
<laughs> 뭐. 그런데 아까 저 보라색 박쥐가 괴물은 아니라고 했지?
네, 저것은 바로 프테라노돈입니다.
프테라노돈?
그렇다면 하늘을 나는 공룡?
그래, 익룡이지.
익룡이라니.
엄마, 공룡박쥐가 도망갑니다.
빨리 잡아와!
예, 알겠습니다.
놓치면 알지?
아, 그 전에 프테라노돈을 잡기 위해선 채집가 등록을 하셔야 하옵니다.
채집가 등록이라고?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안 놓치겠습니다요.
타이니소어라. 암튼 채집가가 됐으니 이제 공룡 사냥 할 수 있는 거지?
<laughs> 물론이옵니다, 왕자님.
좋아, 내가 다 잡아주겠어.
아, 또 뭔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나? 공룡 사냥하는 중인데? 왜?
그럼 설마 너도...
맞아, 용찬아. 저 아이도 채집가야.
뭐?
아렌, 저것도 캡처카 아니야?
왕자님, 또 다른 채집가인 듯하옵니다.
뭐야 여긴. 채집가란 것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건데?
내 이름은 나용찬. 여긴 주인이 따로 있는 숲인데 멋대로 들어와서 공룡 사냥이라니. 무슨 말인지 설명 좀 해줄래?
우린 빌딩도 있거든. 어디서 뭐라든 내 마음이라고.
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규칙은 지켜야지.
맞아. 거기서 그 소리를 왜 하는 건데?
뭐라고? 나에게 감히 화를 덤벼! 배틀로 승부를 내겠어!
배틀이라면 얼마든지 받아주지.
그럼 간다! 가라! 메카드!
나와 함께 가는 거야! 바퀴캐! 타이니소어 고!
아렌! 프테라! 타이니소어 고! 엄청나다! 진짜 공룡이라고!
진짜라뇨? 괜찮은 겁니까?
프테라노돈! 저기 저 대머리 공룡 해치워버려!
가라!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용찬아, 상대가 하늘을 날면 우리가 불리해.
맞아. 공격을 해도 닿지도 않고.
용찬아, 초조해하지 마. 파키케팔로사우루스는 돌처럼 단단한 머리를 가졌어. 상대가 어떻게 나오는지 잘 보고 공격하는 거야.
저런 돌머리를 봤나? 하나도 아파하질 않잖아!
왕자님, 지금이 바로 메카드를 쓸 때이옵니다.
아하, 그렇구나. 날아올라, 서프라이징 드론! 잘한다! 해치워버려!
파키케가 위험해! 강철다리 빅슬래그!
마지막 기술이다! 박치기의 제왕! 헤딩 마스터!
왕자님,
확 져버렸습니다.
시끄러워!
프테라노돈은 내가 가져간다!
비겁해! 나는 아직 마지막 기술 카드도 쓰지 않았다고!
내 작전이 이긴 거지.
원래 장소로 돌아왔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요.
뭐가 다행이야! 당장 가서 내 공룡이나 찾아와!
왕자님, 오늘은 일단 돌아가십니다요. 예.
싫어!
일단 후퇴입니다.
너희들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아바마마한테 다 이를 거야!